네, 친구들, 지금 오늘도 이번에 여러분과 함께 읽을 책은, 네, 아드리앵 빠를라주 작가님이 만드신 리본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굉장히 독특해요. 여기 책에 보시면 요걸 이제 우리가 갈피끈이라고 하거든요. 갈피끈. 이 갈피끈이 뭐냐면 보통 이렇게 책 읽을 때 표시하는 책, 자기가 얼마까지 읽었는지 표시하는 부분을 갈피끈이라고 하잖아요. 요거는 이 갈피끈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이 책으로 한번 또 풍덩 빠져볼게요. 자, 리본, 아드리앵 빠를라주. 네, 책을 넘기면 풍선이 나옵니다. 보시면 이 풍선끈이 보이시죠? 네, 그 다음 곡예사. 곡예사는 줄을 올려야죠. 그죠? 네, 이렇게 줄을 올립니다. 세 번째는 차. 차는, 네, 여기 차가 이 줄이 차에서 나오는 이 찬물이 되는 거고요. 식사. 네, 이렇게 스파게티 면같이 나오죠? 그 다음 미끼. 미끼는 낚싯줄이에요. 그러니까 줄을 올려야 되는 거죠. 탈출. 원래 이게 범인들이 이제 뭐지? 이렇게 탈출할 때 밧줄을 밑에 내리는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책은 보시다시피 별로 글이 없어요. 제목만 있습니다. 그림은 없고, 아니 그림은 있는데 대신 글이 별로 없고요. 이 줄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드는 거예요. 별똥별. 별똥별도 이렇게 자기가 놓고 싶은 대로 놓으시면 돼요. 연. 연은 아시겠죠? 이렇게 끈. 자, 선생님이 좋아하는 장면이에요. 큰 뱀. 그런데 다음 장면 잘 보세요. 이 큰 뱀과 또 약간 비교되는 멋진 장면이 나옵니다. 네, 작은 뱀. 네, 작은 뱀도 귀엽죠? 네, 머리만 이렇게 딱 해서 작은 뱀. 그 다음 생쥐. 그죠? 멋있죠? 그 다음 위험. 이 제목이 왜 위험일까요? 네, 맞아요. 신발끈이 풀리면 위험하죠? 그래서 위험입니다. 자, 요렇게 놓을 수 있겠죠. 추락. 이게 왜 추락일까요? 네, 원래는 이게 그네였죠. 그네. 이게 그네를 타다가 떨어진 거죠. 그러면 이런 책들을 보고 이렇게 독자가 이 그림의 이야기를 직접 손으로 만지면서 하는 책들을 우리가 아티비티라고 합니다. 아티비티. 그래서 아티비티 북으로 나온 책이에요. 이건 보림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굉장히 유명한 책입니다.
추락, 그다음에 거미. 네, 거미는 네, 요쪽 항문 주변에서 이제 거미줄이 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니 왜 이게 동영상이 이렇게 됐을까요? 네, 거미 넘어가고요. 이젠 승리죠? 네, 승리는 네, 결승전의 줄을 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몇 페이지 안 남았네요. 패배. 패배는 이제 그 도복에서 끈이 풀린 거네요. 그죠? 패배. 그리고 번개. 번개도 사실 이렇게 안 하고도 멋지게 하실 수 있겠다. 그죠? 여러분은 영감. 이 영감에 대해서 이게 당연히 나이 먹은 영감 아닌 거 아시죠? 영감은 이 연필 끝에서 여러분의 창의적인 생각이 나와서 그게 글로 이어질 때 그 반짝이는 생각들을 아, 영감이 떠올랐다라고 합니다. 자, 이 영감은 사실 눈에 보이진 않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행. 우리가 또 이제 또 떠나는 길을 표시한 여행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야기의 끝입니다. 면지는 샛노랗고요. 겉에는 파란 우리 아드리앵 빠를라주의 리본 함께 같이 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동영상이 아니라 실제 책 찍은 사진으로 한번 볼게요. 아까 잘 못 본 친구들 아드리앵 빠를라주의 리본을 잡으세요. 별똥별을 떨어뜨리고 곡예사를 돕고 생쥐의 꼬리가 되었다가 뱀의 혀가 되기도 하지요. 네, 요렇게 아까 동영상으로 봤던 장면을 예쁘게 연출한 사진들입니다. 그래서 아까 동영상으로 볼 때랑은 좀 더 느낌이 다르긴 하죠. 네. 이런 사진으로 보여드리려다가 동영상도 찍어보고 사진으로도 보여주는데요. 네, 여기 아티비티 보이죠? 아티비티 보림출판사 체조 선수의 리본, 아까 겉표지에 나오죠? 연날리기, 혀. 네, 요거 이제 보림출판사에서 나온 네, 카드 뉴스인데 이렇게 파티북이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책을 그려서 끝에 달면 파티 드레스, 축복, 아기의 탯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끝을 그려서 꽃 이렇게 나타내셔도 됩니다.
요거는 이제 화살이 날아가는 거죠. 양궁같이. 제목은 붙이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요걸 가지고 어린 친구들하고 해본 적이 있어서 그걸 샘플로 보여드릴 거고요. 네, 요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도 선생님하고 같이 읽은 책 즐거우셨어요? 선생님은 오늘 요 책, 네, 요거 리본, 네, 함께 봤고요. 요 리본의 과제는, 미션은 이제 전면 등교하잖아요. 우리 너무 잘 됐죠? 네, 약속한 대로 4학년 친구들 수업 들어갑니다. 목요일 날 들어갈 건데, 4학년 3반은 2시간, 원래 하던 반이었으니까 2시간 들어가고, 4학년 1반하고 2반은 1시간씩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그림책 만드는 것 때문에 막 학원 시간 겹쳐가지고 못한다 그래가지고, 시간이 되는 친구는 금요일날 오후로 일단 잡았어요. 금요일날 오후인데 시작은 11월 전면 등교하고 나서, 전면 등교 전에는 안 할 거고요. 전면 등교가 시작하면 그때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11월 26일이나 아니면 아예 12월부터 시작하려고 해요. 그전엔 안 할 겁니다. 오지 마세요. 11월 26일이나 12월 그 주에 제가 공고를 할게요. 수업 시간에 하면 오실 거고요. 일단 못 와도 괜찮으세요. 왜냐면 수업 시간에 여러분하고 반 전체가 이야기를 만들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반 전체가 힘을 모아서 수업 시간에 한 권을 일단 만들 거고요. 나머지 신청하거나 희망하는 사람은 플러스입니다. 그 플러스는 몇 명 안 와도 되고 진짜 아무도 안 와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수업 시간에 만나서 책을 만들 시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자, 오늘 리본은 우리가 대면 수업으로 만나면 아까 보여드린 나만의 리본책 만들기 활동을 하실 거예요. 네, 그때 만나서 미션 활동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도 패들렛에 오늘 본 책 리본 어땠는지 소감, 느낌, 그리고 나는 어떤 걸 만들겠다라고 미리 생각을 해놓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날 와가지고 아무 생각 없어요 하지 마시고 미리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게 오늘의 미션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